안녕하십니까, 농부 목사입니다. 계속해서 비가 오다가 오늘 조금 갤라고 산이 아직도 좀 충충한데 오늘 일기예보는 뭐 개는 날씨로 나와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저희 안마당에 지금 이렇게 홍산마늘, 단구마늘하고 여기 쪼갠 인편을 말리고 있습니다. 종자소독을 한 후에 지금 마늘들을 기계로, 파종기로, 마늘 파종기로 파종하기 위해서 건조를 하고 있는데요. 건조하는 중에 계속 한 이틀, 어제 하루 종일 비가 왔고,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clears throat> 보세요. 화면이 잘 보이는가요? 이렇게 그 뿌리가 나오고 있네요. 뿌리가. 전체 다 그렇진 않는데 이렇게 뿌리가 올라오고 있어요. 뿌리가 난다는 건 아주 좋은 거죠. 근데 지금 기계 파종기에 넣어서 파종을 해야 되는데 뿌리가 이렇게 막 올라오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뿌리가 다치지 않고 파종하기는 좀 어려울 상황이 올 겁니다. 뭐 그렇다고 이 뿌리가 <clears throat> 부러진다고 해서 뭐 다시 뿌리가 안 나는 건 아닌데, 어쨌든 오늘 날이 좀 들으면은 바짝 말려서 이제 밭이 마르는 대로 파종기로 파종을 하려고 합니다. 원래 계획대로라면은 벌써 어저께 마늘을 다 심었어야 되죠. 근데 일기예보도 안 맞고 하루 앞당겨서 비가 막 종일 오다 보니까 이렇게 차질이 생겼습니다. 저희 동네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지금 마늘 파종 농가들이 비 때문에 난립니다. 또 어떻게 심을 만하면 또 비가 오고, 또 어지간히 말랐다 싶으면 비가 오고, 자, 올해 같은 때가 드문데 어쩌겠습니까? 오는 비를 우리가 막을 수도 없는 일이고, 이게 마늘을 이렇게 또 침지를 했다가 이렇게 과정 중에 이렇게 까지는 마늘들이 있어요. 근데 이것도 뭐 상관없습니다. 이거 쌍나는데 지장이 없어요. 이렇게 인편 마늘이 이렇게 한쪽이 벗어지고 이런 마늘도 상관없어요. 지금 현재 요게 요 물량이, 홍산 마늘, 여기에 홍산만 먼저 나와 있어요. 홍산. 지금 대서하고 육쪽은 뭐 대서 마늘도 다 종자를 다 선별해서 놨는데, 밭이 그 밭은 또 약간 더 늦게 말르는 밭이라서 일단 이 홍산이 급하기 때문에 홍산을 먼저 파종을 하려고 하는 거죠. 이거는 요거는 이제 단구 마늘입니다. 단구 마늘. 먼저도 소개해 드렸는데 요런 사이즈입니다. 요 단구 마늘도 요게 1000평을 심을 물량인데 3번 마늘에 단구 중에서도 1, 2, 3번이 있는데 요게 작은 사이즈, 이보다 더 작은 사이즈도 있어요. 근데 우리 농가들이 아셔야 되는 게, 홍산은 작다고 그래서 버릴 게 없어요. 주아든 단구든 작으면 작은 대로 다 심어 놓으세요. 심으면 제 역할을 합니다. 버릴 게 하나 없어요. 그래서 땅만 있으면은 작은 사이즈도 다 잘 챙겨놨다가 파종을 해라. 그 대신 주아는 일찍 파종하지 말고 10월 하순 정도에 파종을 해라. 또 저희 마늘 중에 그 우리 큰 누님이 단구 마늘이라고 이 마늘보다 훨씬 작은 아주 좁쌀만한 거를 주셨어요. 그게 좀 10월 말에 주셨나? 하여튼 늦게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아까워가지고 제가 고추가 그때 심겨져 있었는데 고추를 부랴부랴 다 뽑아내고 이 단구마늘 아주 좁쌀만한 거를 심었거든요. 심었는데 그 이드 올해 보니까 거기에서 그 홍산마늘, 거기에서 단구 아주 좁쌀만한 것에서 마늘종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마늘종이 올라와서 그걸 또 다 잘라줬습니다. 다 잘라줬더니 그게 이제 분화가 돼서 네 개, 뭐 세 개, 네 개, 두 개 이렇게 분화가 됐어요. 근데 지금도 이제 그 분화됐던 마늘을 제가 쪼개고 왔는데 얼마나 단단하고 야무진지 진짜 1등 종자가 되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단구인데 단구 마늘이에요. 이건 단구인데 사이즈가 큰 단구예요. 사이즈가 크잖아요. 단구도 잘 살펴봐야 됩니다. 요게 이렇게 보면은 속에서 분화가 됐어요. 그런 거는 반드시 이렇게 쪼개줘야 됩니다. 겉으로 봐서는 잘 표시 안 나죠. 요게 단구 마늘, 요 사이즈가 굉장히 사이즈가 큰 거죠. 요런 건 1번이 1번. 뭐 의당 이런 거를 심으면 큰 마늘이 나오죠, 당연히. 요것도 홍산, 홍산, 다 홍산입니다. 홍산. 다 홍산에. 요것도 예, 같은. 약간 뭐 밭마다 약간 그 깔이 색깔이 뭐 황토밭에 나온 거는 붉은색이고 그렇지 않은 데는 조금 그 짙은 색이고 그런데 다 같은 종자입니다. 그래서 날이 이번에 추석 기간에 좀 날이 좀 들고 하면은 좀 어지간하면 심을 수 있을 텐데 날씨가 좋기를 바라야 됩니다. 지금 저희 홍산 마늘 인편하고 분화된 이런 F1이죠, F1.
일대종 마늘, 일대종 마늘입니다. 다. 홍산은 길거리에서 종자를 얻을 수도 있지만은 저희들이 자꾸 이제 그런 종자보다는 이제 조화를 심어서 일대종 조화를 심어서 단구 마늘을 심던지 단구를 심어서 그 이듬해 나온 마늘을 그렇게 종자로 선택하라는 이유가 이게 바이러스 감염률이 훨씬 낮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단구에서 나온 마늘은 이 클로로필이 확실하지도 않고 잘 안 보여요. 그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심으면은 확실하게 홍산의 상징인 이 클로로필이 확연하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도 종자를 까다가 오, 이게 이상하다, 왜 이 클로로필이 안 보이지? 걱정할 거 없어요. 내년에는 다 확실하게 선명하게 나오니까 아무 걱정하지 말고 그렇게 파종하시기 바랍니다. 단구에서 나온 그 마늘은 클로로필이 선명하지 않다. 그 다음에 캘 때가 선명해진다라는 그것을 명심하시고, 서둘러서 올해는 서둘러서 뭐 아주 뽀송뽀송 마른 밭에서 파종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올해. 그래서 서둘러서들 마늘 파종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육종 마늘하고 대서 마늘 종자가 있어요. 혹시 필요하시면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추석 되세요. 예, 노래하는 농부 목사였습니다.